이거 보이시죠?
음, 예, 예, 예.
이렇게 한꺼풀 한꺼풀 거, 이 벗겨내듯이 확 한 번 더 두둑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놓으면은 이미 몽글몽글 해졌죠 벌써, 그죠?
음, 예. 혹은 요거는 약간 카스테라 느낌이, 보슬보슬 카스테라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보슬보슬 보슬 어, 카스텐.
반드시 만들어 보시면 꼭 만져보시고 느껴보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큐피싱 구독자 여러분, 이큐 정입니다. 그리고
네, 기술사장 정강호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뭐냐면요, 그 많은 분들이 아, 이큐는 느나떡밥을 요즘에 많이 쓰니까 궁금하신 거예요.
예.
다른 것도.
어, 어,
그래서 그 댓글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똑같은 찌에 똑같은 채비에 아쿠아 블루 대 느나,
어.
과연 어떤 입질 패턴 형상이 나오나, 찌올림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나고, 약간 그게 궁금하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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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그걸 하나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글루텐 계열을 요즘에 많이 쓰게 될 거예요. 글루텐 계열을.
음, 왜 그러냐면 이제 어분이나 이런 뭐 느나가 됐든 어분이 됐든 일절 안 먹는 시간대가 있어요.
음,
이제 그 계절로 얘기하면 간절기 비슷한 현상이거든요.
음, 음.
그랬을 때 글루텐이 특효가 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먹힌다. 음,
동물성을 먹다 보면은 소화가 잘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섬유질을 먹어서 소화시키기 위해서 그 언제라고 누구도 얘기를 못해요.
음,
근데 이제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럴 때 글루텐이 먹히는데, 그 이큐피싱에는 느나 떡밥이 글루텐류 떡밥이긴 해요.
음, 짧은 시간.
음. 그래서 그거를 쓰시는 것도 괜찮고, 예, 보쌈 떡밥을 쓰시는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하나는 저희가 오늘 공개를 해드리는 게, 저희가 뭐 오랜 시간 테스트를 했던 뭐 밀키스 레시피, 그 다음에 뭐 스우파 레시피, 이런 글루텐 레시피가 있습니다.
보쌈. 음,
그래서 오늘은 글루텐에서는 스우파 레시피, 이게 경원산업에서 나온 글루텐과 그 다음에 일본에서 나온 마르큐사의 예, 글로벌 떡밥, 둘 다 글로벌입니다 지금은.
글로벌 떡밥.
그래서 그 떡밥을 글루텐 네 가지를 가지고 섞는 방법이 하나 있고, 또 한 개는 뭐냐, 아쿠아 블루를 많이 쓰셔가지고 저희가 아쿠아 블루 레시피를 만들었었어요.
음.
그게 불사신입니다. 불사신 레시피.
아, 근데 그게 좀 약간 변했죠?
음, 살짝 변했습니다. 살짝. 그래서 다시 한번 저희가 이걸 오픈을 하는 거고, 그래서 뭐 느나 떡밥이나 뭐 보쌈 떡밥을 쓰고 쓰지 않고 계신 분들은 요 레시피를 쓰셔도 충분히 마리수를 잡을 수 있다.
네. 그렇다 이제 글루텐은 대개가 하얀 색상을 스우파 같은 경우는 이제 약물을 넣을 때가 있고 안 넣을 때가 있는데, 오늘은 아, 약물을 안 넣고, 왜냐면 어, 요즘 글루텐이 저녁에 잘 먹어요.
음. 안 넣는 걸로? 음.
저녁에 잘 먹는다는 거는 먹이 활동을 할 때 첫 번째 청각, 두 번째 시각, 세 번째 후각이거든요.
음. 시각? 후각.
그럼 저녁에 하얀 색깔을 잘 먹는다? 시각이 있다? 왜 있을까요?
어두운데 흰색만 보이니까.
그것도 그거지만은 서치라는 게 있어서 하우스에.
아.
하우스에는 서치라는 게 있어서. 그래서 시각적인 효과가 생각보다 커요.
더 크다? 음.
그래서 반응을 빨리 합니다.
음.
그리고 어, 이제 겨울에는 물의 밀도가 높아지면서 모든 행동이 느리거든요.
음.
근데 글루텐이 가볍잖아요.
음.
블루가 요즘 와서 뜨게 된 이유가 뭡니까?
가벼워서.
가볍다. 그래서 약한 힘으로 흡입을 해도 입 안으로 들어오니까.
음. 빨리니까. 음.
그래서 그거, 어, 블루, 블루도 가볍고 글루텐도 가벼운 쪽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하우스에서 좀 잘 통하는 거죠.
음. 그러면 일단 글루텐부터 한번 개는 방법을 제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경원에서 나온 화이트.
음.
아, 이게 밀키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참.
음.
밀키는 어느 데 쓰냐? 위에서 우화질이라 그러죠. 보통 받아먹지 않는 데서 밀키가 더 효과적이에요.
음. 음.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이제 떠 있는 고기가 많은 곳에서는 화이트를 쓰는 게 효과적입니다.
화이트가.
그래서 화이트는 무조건 한 봉을 뜯어 씁니다. 가위로 충분히 잘라서, 이게 잘 안 나올 때는 반대쪽으로 조금 구-, 공기구멍을 만들어주면 잘 나와요.
음. 그다음에 스노우.
그 다음에
이 스노우를 많이 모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이 스노우 글루텐이 되게 좋아.
아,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이 포테이토 계열의 바닐라 향이 나면서 분말이라 그래야 될까? 이런 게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음.
이게 참 기가 막힌 떡밥이거든요.
약간 눈 내리는 느낌이라.
네, 말, 말 그대로 그렇게 돼요.
자, 딱 컵선에 맞춰서
이렇게 한 컵 딱, 예, 탁 컵선에 잘라서, 자, 오십. 그 다음에 이제 와다글루라 그래서 대표적으로 겨울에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와다글루라는 거하고 알파 이십일이 있죠.
알,
둘이서는 워낙 잘 맞으니까. 근데 우리 국산 이런 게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없어가지고 제가 불가피하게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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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음. 자, 와다도 컵선에 맞춰서 한 컵. 그다음에 알파 이십일.
이 알파 이십일은 점성이 워낙 강해서 반, 이십오만 놓습니다.
음. 아, 이십오만.
네, 그렇습니다. 이건 점성이 너무 강해서 놓으면 끈적대고 잘 풀림이 너무 오래 가요.
없고. 음.
그래서 이십오.
이십오.
자, 그리고 잘 섞으셔야 돼요. 이게 같은 종류 같아도 무게가 다 각기 다르고 입자가 다르기 때문에 잘 섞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잘 섞으셔야 됩니다. 이거 잊지 마세요.
예, 이렇게, 예, 잘 섞어서 물은 지금 이백, 이게 이백이십오 들어갔어요.
네, 이백이십오.
예, 예. 그러면 똑같이 물을 이백이십오를 넣겠습니다. 수평으로 뜨시는 거, 이, 예, 컵선 수평으로 뜨시는 게 있죠.
네, 컵선 맞춰 수평.
하나,
자, 하나.
둘, 셋,
네.
넷, 이백이죠.
그럼 이백.
그 다음에 이십오 하나.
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뭐가 있을까요?
음. 손물?
선물 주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한쪽 방향이고 물을 먹여준 다음에 먹여준댄다.
한쪽 방향. 네.
물을 충분히
먹여주고, 흡수시켜주고.
어, <laughs> 흡수시켜준 다음에 이제 넓게 펴놓고 잠시 텀을 줘야 돼요. 바로 하는 것도 되는데 너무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해서 한 삼십 초에서 날이 추우면 일 분, 어, 날이 따뜻하면 한 삼십 초 정도 이렇게 주시고서, 자, 이제 이걸 보시면 이걸 확 뒤집는 게 아니에요.
음.
한꺼풀 한꺼풀 이렇게 긁어내듯이, 우리 긁어내듯이 돌려가면서 골고루 해야 되니까 이렇게 요, 요 보이시죠?
위에서 긁어내듯이. 음.
이렇게 한꺼풀 한꺼풀 거, 벗겨내듯이 이렇게 돌려가면서 계속 해야겠죠?
예, 예, 예. 예.
밑에 넓게 퍼져 있으니까 이렇게 무척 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 보여드리느냐고.
괜찮습니다. 빨리 하셔도 돼요.
음.
이게 한쪽 방향으로만 해야 되는 이유가 섬유질이 엉키지 않기 위해.
네, 섬유질이. 그러면 그래야 원활하게 잘 풀리고.
음. 그리고 저희는 떡밥을 항상 손으로 갭니다.
엄마 손맛이 미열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이것도 마찬가지 숙성이 더 잘 되고.
오, 섬유질이 보여.
그러면 이렇게 해서 보면 이게 섬유질이 이게 보일 거예요. 이게.
음.
근데 그걸 막 엉켜놓으면 얼마나 질겨지겠어요.
음.
한쪽 방향으로 있어야지.
질겨지다가 약간 찐득해지는?
예, 그런 이제 경지 변화를 하죠.
오, 보슬보슬해.
그러면
약간 카스테라 느낌 나야 돼.
이 공기를 넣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몰라요.
경시 변화가 늦게 생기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풀어 헤쳐 놓으면 이제 공기가 많이 내포가 돼 있어서,
빨리 풀리고 확산성?
아니 손에서 달 때 손에 압을 가지고, 손 세 손가락에 압을 가지고 음. 인터벌을 길게 갈 때는 좀 찰지게 달고 부실부실하게 달아야 할 때가 있고, 그러니까 밑달기, 중간달기, 윗달기가 가능하고 점성 있게.
눌러주면서. 음.
초기에는 지보근이 위에서 탁 터져서 내려가는 게 빠르니까 넓게 지보근이 형성되니까 그 다음에 중간 달기, 그 다음에 바닥에서 퍼지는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꽉 눌러서 하면은 찰져지는 거고, 그냥 아까 저것처럼 만들어서 돌리면은 보슬보슬해지는 거고.
음. 음. 예. 보슬보슬해지는 거.
그래서 확산성을 극대화시킬 때 쓰는 방법, 그 다음에 인터벌을 좀 가져가야 하는 방법, 이렇게 있다는 거죠.
음.
이렇게 놓고 쓰시면 되는 겁니다.
어, 지금 느낌이 딱 좋은데요?
네, 좋아요. 지금 잘 비벼지고
야, 어떻게 이런 느낌이 나냐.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만약에 내가 원하는 떡밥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요, 이런 느낌이 나셔야 돼요.
음.
이런 느낌 안 나고서 그냥 써버리면은 고기만 다 띄우고 밑, 어, 밑에는 제대로 집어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러면
그 흡입할 때 저 흡입하는, 야, 저걸 내려가면서 싹 풀리면서 내려가잖아, 저게.
어, 그렇죠. 그러니까 아, 삼각 떡밥이라고 있죠.
네, 저희.
그렇게 했을 때 그 모서리는 깨져서 풀려서 확산이 되는 거고, 각진대 빼고는 그대로 바닥까지 내려가요.
음. 음.
요 글루텐 할 때요, 동그랗게 하지 마세요. 옛날엔 물방울이 대세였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근데 지금은 그래서 이렇게 누르세요. 이렇게 하고 바늘을 툭툭 당기면 이런, 이런 상각이 지게 돼요. 이렇게 각이.
아, 예.
그럼 요 모서리 진 건 깨지고 나머지는 내려가 가지고 확산성과 또 이렇게 집어와 먹이용이 동시에 가능하다는 얘기죠.
동시에. 음.
이 느낌을 정말 만져보시고 싶으면 낚시교실에 오시면 돼요.
음.
거기서 다 해드리니까 다시 한번 하고 직접 하게 하고 또 컨펌 해드리고 하기 때문에 굉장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그치. 맞아.
왜냐면 떡밥이라는 게 아주 미세한 양에 의해서 우리가 계량을 해보면 어분 같은 경우 오십 씨씨 기준으로, 예, 오십 씨씨 컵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과립을 퍼보면 사람마다 이, 삼 그램에서 오 그램까지가 차이가 나요.
음. 오십? 음. 달라요. 맞아.
저희가, 어, 달아보면.
차이 많이 나.
그러면 네 번을 펐으면 이십 그램,
음. 에이, 그렇네.
이십 씨씨. 그러니까 물성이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렇네.
이해하셨죠?
응.
그래서 이 계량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건 현장에서 외에는 보여드릴 수가 없잖아요.
아.
계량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오십 씨씨 한 컵을 했을 때 심하게는 오, 오 씨씨가 차이 나거든요.
음.
네 번 펐으면 이십 씨씨, 다섯 번 펐으면 이십오 씨씨까지도 차이가 나는.
에이,
그러면 물성,
완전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전혀 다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안 돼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현장에서 컨펌을 못 받아보셨기 때문에 그래요.
음, 맞아요.
어, 현장 실습을 하셔야 됩니다.
음.
오십시오. 낚시교실에.
그리고 자, 아쿠아 블루.
네.
불사신 레시피.
그전에는 이제 저희가 백 씨씨에 물을 이십오, 신치 이십오, 사양기수 이십오에서 칠십오 씨씨를 넣었어요.
음. 음. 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향붕어, 대다수 어종이 향붕어로 바뀌면서 너무 질면 되려 손해가 나요.
음.
그래서 물을 칠십오 퍼센트가 아닌 육십칠 퍼센트 또는 칠십 퍼센트.
어. 음.
왜냐하면 고봉으로 계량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싹 깎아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십 씨씨 컵 하나에 오 그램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에, 내가 깎아서 할 건지 약간 고봉으로 할 건지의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음.
그래서 물은 이렇게, 이렇게 하시자고요. 세 컵에 이제는 뭐가 됐든 세 컵에 물은 두 컵으로 가는 거예요.
음.
가령 우리가 이걸 백오십 씨씨를 오십 씨씨를 세 컵을 넣었어요. 그럼 백오십이잖아요. 그럼 물은 백을 넣겠다는 뜻이에요.
음.
두 컵이니까. 그러면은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물이 오십이 들어가고 신치 이십오, 사양기수 이십오 이렇게 들어가면 이거 별거 약물이 별거 아닌 걸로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십오, 이십오. 차이 많네요.
옆에서 불러올 때 이, 이 신치나 사양기수 들어간 떡밥이 들어가면은 옆에 블루가 입질이 끊어져요.
맞아요.
그 정도 차이가 나요.
어, 같은 걸 쓰는데도 떡밥을.
예, 그렇게 하고 마법가루 넣는 걸 보여드리게 될 거예요.
음.
이렇게 한번 푼 거하고 이렇게 해서 푼 거하고 차이가 있더라는 거죠.
응.
이렇게 흔드는 거에 따라서.
그치. 맞아요.
자, 저는 컵선에 맞춰서 할게요. 하나,
음.
둘, 셋.
음.
놓죠.
네.
이거는 뭐 섞을 게 없네요.
음.
자, 물 오십이 들어갑니다. 이거 수평으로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뜨시더라고요.
안 돼.
예, 수평으로 반드시 뜨셔야 돼요. 이, 이거, 예, 이 뭔가 안 맞으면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뭔가 안, 뭔가 안 되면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사양기수. 이게, 이게, 이게 참 중요하거든요. 어, 이게 좀 흘렀네. 아, 상관없어요, 이 정도. 이십오. 그 다음에 신치 이십오.
음.
잊지 마시고요. 손 물에 담가줘야 되는 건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음.
그렇게 하고 잘, 떡밥 색깔이 묘하네요.
음.
자, 이렇게 하고 골고루 펴서 그대로 방치를 합니다.
음.
어, 겨울에는 뭐 십 분까지 걸리는 수가 있어요, 이게. 예, 그 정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여름에는 뭐 짧게 해도 되는데 겨울에는 한 십 분 정도 이대로 방치를 하겠습니다.
음. 자, 블루는 오십 씨씨를 쓰든 백 씨씨를 쓰든 세 컵을 컵선에 맞춰서 하고, 그 다음에 물은 사양기수랑 신치랑 섞고 물이랑 섞어도 한 컵 한 컵, 한 컵 한 컵.
음. 세 컵, 한 컵, 반반, 네, 한 컵, 한 컵. 그러니까 반컵 반컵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반 컵 반 컵, 그 다음에 물 한 컵.
한 컵. 음. 아주 간단해요. 네.
간단하네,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씨씨를 기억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짧게 할 때는 백 씨씨만 쓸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백 씨씨를 이십오 씨씨 컵으로 세 개 하면 칠십오 씨씨네.
음.
어.
그러니까 좀 달라지.
그렇게.
이건 너무 적으니까 오십 씨씨 세 컵 넣고 오십 물 한 컵 넣고 이십오, 이십오에서 지금 한 것처럼 딱 이렇게 하는 게 낫네.
예. 음. 그리고 요거 하실 때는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감은 떡밥에 물을 붓고 찌 맞추고 뭐 여러 가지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때는 꼭 덮어 놓으셔야 된다는 거.
이유가?
물 증발되지 않게. 수분이 바뀌면 안 되니까.
아, 수분이 바뀌면 안 되니까.
물량이 바뀌어요. 왜냐면 추워도 바뀌고 더워도 바뀌고 다 바뀌니까 이렇게 해놓거나 이 그릇 두 개 중에 하나를 엎어 놓거나 그렇게 해서 수분이 어, 바뀌는 걸 좀 물량이 바뀌는 걸 방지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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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분이 이게 차에 있다 보면은 무거운 건 아래로 내려가고 이제 가벼, 그러니까 가벼운 알갱이는 분, 어, 분말하고 과립이 나눠지게 되는 현상이 생겨요.
분말하고 과립이 그걸 잘 섞으셔야 돼요.
예, 근데 그걸 잘 섞어서 하셔야 되는데 그대로 하게 되면은 내가 오늘 낚시가 잘 됐어. 그래서 아, 내일도 잘 되겠구나 하고 왔는데 안 되는 거야.
그거 물량이 달라져서 그러는 거예요.
그게 이제 지금 그렇죠.
분말하고 과립에 물 먹는 양이 다르니까.
다르니까.
예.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아니 유튜브에서 따라하라는 대로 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 뭔가 잘못됐다.
이게 이런 분들이 계세요. 이제 뭐 보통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를 어분을 섞으면 그걸 한 번에 통에 부어놔요. 그리고 거기서 떠서 쓰세요. <laughs> 이거
아, 그건 안 되죠.
근데 의외로 많이 하세요. 특히 연세 있으신 분들은 귀찮으니까 이런 통에다가 그걸 한꺼번에 이제 소분을 뭐 열 봉지 분을량을 넣는다든지 해가지고 한꺼번에 넣고서 그걸 그냥 퍼서 쓰셔요.
음. 안 되지.
그럼 비중이 다르고 어, 입자가 다르기 때문에 차에 넣고 다니면 탁탁탁탁탁탁 치면서 분말을, 분말이라 무거운 건 아래로 가고 가벼운 건 위로 올라오죠.
맞아. 이거 점점 내려가. 맞아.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항상 그 즉시 계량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한 번 쓸 거 소분으로 해서 봉투를 톡 털어 넣어야죠.
음, 그치, 그치.
그게 제일 좋은 거죠. 어, 지, 예, 지퍼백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지퍼백 조그만 것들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소분할 때 거기다가 일 회 분량을 넣어야지.
지금 우리 누나처럼.
그리고 안 된다.
음, 이 회, 삼 회분은 안 된다.
그거는 뭐 열 번 할 걸 한꺼번에 가지고 가서 한다. 여기서 많이 차이가 나요. 아까 물 계량하는 방법도 차이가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섞이는, 섞이는 게 아니라 분리가 돼 버리거든요.
맞아요.
차에서는 진동에 의해서. 그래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음, 그럼 일단 요거 숙성되는 시간 뒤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음. 예.
자, 좀 이따 봐요. 자, 이제 숙성이 다 됐고요.
예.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마지막 첨가제가 하나 있습니다.
음.
자, 한번 해보시죠.
자, 우선 이제 물에 손 묻혀서 하시는 건 잊지 마시고 잘, 아, 이걸 잘 섞어줘야죠.
섞어요. 뭔가 딱 부실부실하고 보슬보슬해 보이네.
부실부실. 그러면 보실보실하죠. 이게. 자, 이 상태에서 그동안에 우리가 콧물이다, 마법가루다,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어요.
음,
근데 어, 붕어한테 전혀 해가 되지 않는 걸로 밝혀졌고요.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된 게 뭐냐면 한 꼬치, 두 꼬치, 세 꼬치. 사람 손에 따라 다른데 그걸
음, 저는 기술사님보다 손이 작기 때문에 그 이 집는 양이 백 퍼센트 달라요.
응. 양이 다르죠. 그래서 저희가 이걸 계량화를 한번 해봤어요.
와, 저희는 옛날부터 그 얘기를 하긴 했었지.
그래서 예, 그래서 백오십에는 어, 그동안에는 한 꼬집, 두 꼬집 보면 되게 작은 것 같잖아요.
응.
안 그래요.
아니요, 많아요. 엄청 많은 거예요.
많아요. 어, 어, 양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 십 씨씨, 십 씨씨 넘을걸요?
세 꼬집이면 십 씨씨 돼요. 저희가 해보니까.
기본이에요.
근데 저희가 계량을 해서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백오십 정도면은 오 씨씨, 이백오십 씨씨나 삼백 씨씨가 되면 십 씨씨.
음. 오 씨씨, 십 씨씨 정도까지.
그래서 오 씨씨 컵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음.
어, 저희도, 저희도 많이 팔죠.
아이, 저희도 쇼핑몰에서 많이 팔아요.
그동안에는 이렇게 부추가루통이나 소, 저 소스통을 가지고 흔들었더니 양이 일정치 않아서 문제가 된 거예요.
또, 맞아. 또 일정치 않아.
일정치 않죠, 이거는. 왜냐면 누가 얼마나 흔들어대냐. 그래서 뚜껑을 열고,
응.
그리고 마법가루요, 잘 하셔야 돼요. 소프트가 있고 미들이 있고 하드가 있어요.
응, 맞아. 다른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저희 기준은 삼육오에서 나오는 하드예요.
하드?
음.
어.
굉장히 입자 굵어요.
음.
음. 자, 그렇게 해서 자, 오 씨씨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마찬가지로 계량, 계량 컵선을 지켜주셔야 돼요. 아, 살짝 조금 더 들어가도 돼요, 사실은. 자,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번에 하시면 안 돼요. 자, 한번 볼게요. 한 꼬집, 두 꼬집이 얼마나 호화실이 많았는지.
이렇게 한번 한 뿌렸어요. 한번.
음.
자, 이렇게 해서 한 방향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엉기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저 마법가루가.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또 평평하게 펴놓은 다음에 자, 또 합니다.
음.
이렇게 해서 오 씨씨를 세 번 정도, 세 번 정도에 벌써 여기 몽골몽골 지기 시작하잖아요.
음.
이게 몽골몽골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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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 몽글몽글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아, 이게 어분을 잘못 쓰면은 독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왜냐면 비중이 너무 가벼워서 고개 떠요, 되려.
다 띄고.
이 요즘 어, 가정 어분 같은 경우는 저 저걸 못 쓰게 하죠.
음.
보리 계열을 뜬다고.
음.
근데 그거 안 그래요. 쓰기 나름이에요.
맞아. 그건 맞아요.
이렇게 해서 잘 골고루 섞어주는 거 아니에요. 아까 그 저 글루텐 하듯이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확 한 번 더 두둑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놓으면은 이미 몽글몽글 해졌죠 벌써.
음, 음. 음.
그죠?
응. 딱 요거.
이렇게, 예, 요렇게 해서 조금 더 기다리면 이제 숙성이 잘 되면 손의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예, 어. 음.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음, 좀 있어봐요. 이제 그냥 이렇게 쿠션이 먹어.
통, 어, 약간 통통한 느낌이 날, 날 것 같아요.
어, 통통하고, 어, 포실포실 통통.
통통. 그럼 이렇게 딱 잡은 다음에 그 통통한 느낌 날 때 탁탁탁탁 해가지고 딱 잡아서 딱 넣으면 되네, 이거.
음. 그러면 어디 보자. 아직 더 있어야 돼요.
음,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좀 더 있어야 돼.
근데 그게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요. 그 통통통통 그 느낌이.
그쵸? 이거 역시 낚시교실에 오시면은, 예, 헌법 받아가면서 갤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알지. 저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낚시할 내용이,
음. 그러고 나서 이걸 가지고 저희는 낚시 영상을 찍을 거고, 그것도 한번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지금 보시면은 아쿠아 블루랑 사양기수랑 신치에서 불사신이고, 그 다음에 스노우, 화이트, 알파, 그다음에 와다 해서 스우파 레시피입니다.
음,
그래서 이 스우파 레시피를 이큐피싱 그 쇼핑몰에서 스우파 치면 나오고요. 네, 불사신, 야 불사신 하긴 좀 그래서 불사신이다.
음,
막 그 느낌이 뭐냐면 불사신이 막, 어? 고기들을 막 어떻게 해서 잡아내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반드시 성공하고,
예, 반드시 성공하고 죽지 않는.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죽지 않는다. 낚시인은 죽지 않는다. 붕어가 나올 때까지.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고요, 레시피 올려드리잖아요.
음. 네.
한 번쯤은 저희 쇼핑몰에서 사고 싼 데 가서 사시는 게 맞지 않아요? 나 이거 하려고 팔십 번 겠거든요. 팔십 번? 근데 이거 레시피만 싹 가져가고 딴 데서 몇백 원 싸다고 그거 사시면 저희는 뭐 먹고 살아요?
하, 그것도 참 아쉽긴 한데, 음.
어, 영상에 돈이 좀 들어야죠, 저희가.
그래서 뭐 이큐피싱 쇼핑몰에서 사주시면, 구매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런 레시피 계속 낼 거예요.
한 번쯤이라도 사주면.
오. <laughs> 유튜브 나가서 한 번쯤이라도 구, 구매를 해주신다 그러면 <laughs> 저희가 그거 준비해가지고 더 좋은 거 항상 개발해가지고 맨날 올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레시피를 만들 때 기훈사님 레시피 만드시는 거 보신 분이 계신다면 알겠지만 진짜 수십 번 수백 번 개요. 오 씨씨 단위로 변경해보고 오 씨씨 단위로, 단위로 물을 변경해보고 뭐 한 꼬집이냐 두 꼬집이냐 그것도 꼬집으로 맞춰가지고 맞춰보고 이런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어요. 그 과정들을 가지고 성공해서 내보낸 거니까 이큐피싱이 만든 레시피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저희 채비에 기가 막히게 막 앙상블이에요. 지금 궁합이 너무 천상의 궁합이고 어느 채비를 쓰든 간에 저희가
음, 이거 진짜 너무 잘 맞는 떡밥. 예. 이 떡밥은 이큐피싱 채비를 쓰면 더 좋고 다른 채비를 쓰신다고 해도 그 잘 되게 돼 있습니다.
잘 돼요. 어, 완봉떨도 잘 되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스우파 레시피, 그다음에 불사신 레시피, 그 경원 거랑 그다음에 마르큐, 그다음에 이제 삼육오 사양기술 신추가 섞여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홈페이지 스우파에 이 물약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예, 예.
그거는 이제 글루텐을 잘 먹는 계절이고, 요즘같이 안 먹고 저녁에 주로 먹을 때는 하얀색이 아, 유리할 수 있다.
음, 음, 유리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거기서 구, 구매를 이제 저거 하고 안 하고,
어차, 어차피 블루고 또 우리 저 눈알 쓸라면 약물은 다 가지고 계셔요.
음, 그러니까 뭐 어쨌든 요렇게 해서 낚시를 해보시면 정말 재밌는 낚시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말하는 요 몽골몽골한 느낌이랑 몽실몽실 몽골몽골 혹은 요거는 약간 카스테라 느낌이 보슬보슬 카스테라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몽실몽실 보슬보슬 보슬 어, 카스텐
반드시 만들어 보시면 꼭 만져보시고 느껴보셔야 됩니다. 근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한 번만이라도, 딱 한 번만이라도 이큐피싱에서 하는 낚시 교실에 참여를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안 되던 낚시가 해결이 되니까 그거 한번 잘 이큐피싱 카페에서 보고 해주시면 되고, 영상은 이 다 만드는 영상 끝났습니다. 되게 쉽고 간단하니까 잘 보고 잘 따라해 주셔서 많이 많이 고기 잡으시고 즐겁게 낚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당부의 말씀 있으실까요?
없어요. 한 번만이라도 사세요.
네, 한 번만이라도 사달라고 하십니다.
<laughs>
그게 당부의 말씀이에요. 자, 그럼 이 영상을 보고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네이버 카페 이큐피싱 치셔서 가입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